혹시 우리 학생들 중에 질문, 아, 우리 나래, 나래님, 예.
예.
그래서 뭐 저 저기에 뭐 예를 들어 작은 미사일이라던가
예.
예.
음, 음.
이런 거를 달았을 달아가지고 폭발시켰을 때 만약에 저희가 거주하고 있는 인천에서 폭발한다면 어디 정도 지역까지 피해가 갈지 궁금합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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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, 음, 음. 아, 어, 되게 궁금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정확히는 말씀을 못 드리는 게 북한이 어떤 능력의 폭탄을 가지고 있는지가 이제 알 수가 없기 때문에, 다만 다시 한번 군의 설명을 드리면 일단 그 무인기로는 커다란 피해를 일으킬 만한 폭탄은 들 수가 없다라는 게 이제 설명이에요. 그리고 크기가 커서 폭탄이 감지가 되면 미리 격추시킬 수 있다가 마찬가지로 이제 군의 설명입니다. 그래서 뭐 제가 안심을 하셔도 된다 아니면 불안해야 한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기본적으로는 여러 군단들이 이제 최전방에 깔려 있습니다. 이제 거기는 대공 무기도 있고 늘 뜰 수 있는 뭐 헬기도 있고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로 위협이 될 것이다 하면은 저희 시민들이 거주하고 있는 곳에 오기 전까지 무인기에 한해서는 격추를 시키고, 그리고 이제 미사일을 쏠 수가 있잖아요. 북한에서 미사일을 쏠 수가 있는데 아마 그 삼축 체계라는 거를 많이는 안 들어보셨겠지만 아무튼 저희가 삼축 체계라는 게 있어요. 그래서 뭐 kill chain, 케이엠디, 케이엠피엘이라고 되는데 북한이 쏠 것 같으면 먼저 타격한다가 이제 킬 체인 개념이라, 미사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이제 대부분의 상황을 우리 군은 파악하고 있다고 저한테 설명을 주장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위험한 상황이 있다 하면은 킬 체인으로 먼저 공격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놓칠 수가 있잖아요. 그럼 미사일이 날아오겠죠. 그러면 케이에이엠디라고 이제 한국형 미사일 방어 체계예요. 날아오는 미사일을 레이더로 탐지해서 요격할 수 있다가 이제 또 군의 설명입니다. 뭐 마지막 세 번째 단계는 이미 싸움이 벌어졌을 때 대량으로 이제 보복할 수 있다는데, 그래서 군의 <laughs> 설명이 이러니까 좀 안심이.
일단 뭐 궁금하신 건 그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사실은 큰, 그것도 뭐 완벽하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우리 군이나 이런 설명을 들어보면 큰 미사일이나 무기가 왔을 때, 전투기 왔을 때는 다 감지하고 사실 출동할 때부터 예를 들어서 탄도미사일 쏜다는 뉴스들 많이 나오잖아요.
<laughs> 음, 음,
그러니까 북한이 탄도미사일을 쐈다. 근데 사실은 우리나라 뭐 용산이나 대통령실이나 군에서는 엔에스씨라고 해서 안전보장회의를 하는 적도 있고 안 한 적도 있지만 미리 알고 있어요. 탄도미사일 쏠 때는.
어 얘네들 내일쯤이면 쏠 것 같은데, 왜냐하면 미사일 쏘려면 차도 이렇게 나와야 되고 뭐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.
음.
그런 걸 위성이나 여러 다른 정찰 자산으로 보고 있어요. 근데 무인기나 작은 무기들은 사실은 우리가 대비 같은 게 좀 안 돼 있는 게 이번에 보니까 사실인 것 같아요.
음.
그러니까 큰 것들은 큰 걸 움직이려면 얘네들도 크게 움직이니까 우리가 다 보고 있는데 작은 것들은 얘네도 작게 움직이니까 우리가 못 봐요. 그거는 이번에 안보 구멍이 보인 것 같고, 대신 아까 걱정했던 부분은 그러니까 그거는 군에 있어서 되게 큰, 아니, 내가 이렇게 자꾸 설명하는 거 맞나?
아니, 아주 정확한 설명이십니다.
<laughs> 군에 있어서 되게 큰 건데 전투기 같은 경우도 미국도 마찬가지고 큰 전폭기 같은 경우는 무기를 얼마나 많이 실느냐가 되게 중요해요. 무기가 무거울수록 파괴력이 크니까. 그러니까 작은 것들은 사실 우리가 각자 개인이기 때문에 작은 무기로도 우리는 피해를 볼 수 있지만 그냥 군의 입장에서 본다면 큰 무기가 무섭고, 예, 그러니까 작은 것들은 무게 때문에 작은 것밖에 못 실어요.
음.
그러면 사실 개인으로서 물론 우리가 당하면 바로 내 머리에 떨어지면 벽돌 한 장도 무섭잖아요. 물론 그렇지만 벽돌을 만 장을 떨어뜨릴 수 없다. 뭐 이렇게 이해하면 편할 것 같아요.
네, 알겠습니다. 여기까지 할까요?